신인류의 실천. 하나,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스스로 가능하면 자연적인 방법으로 돌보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돕는다. 하나, 우리는 탄소 발자국을 줄이고 에너지와 물을 절약하며 천연 서식지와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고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간다. 하나, 우리는 서로 다른 문화와 종교, 국가 간의 대화와 존중, 이해를 증진하며 조화로운 공생의 문화를 창조한다. 하나, 우리는 기술을 지혜롭게 사용하며 책임있게 소비하고 생산하고 투자함으로써 지속 가능하고 공정한 경제 발전을 돕는다. 하나, 우리는 변화의 시급성, 실천의 기회, 성공 사례를 널리 알리고 다른 사람들이 지구를 살리는 노력에 동참하도록 격려한다. 신인류 실천을 읽고 이 운동에 동참하기로 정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전기 절약하기, 물 사용 줄이기입니다. 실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전기 절약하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미사용 가전제품은 전원 코드에서 플러그를 뽑아두면 대기 전력이 발생하지 않아 전기 절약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전원 코드에서 플러그를 빼고 또 전원 끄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실천을 계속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또 하나는 전기 압력솥으로 밥을 하고 있습니다. 쌀을 불리지 않으면 삼십오 분, 불리면 이십 분 정도 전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쌀을 불려서 밥 짓기를 하고 있고, 제가 지금까지는 지은 밥을 보온으로 해서 늘 따뜻하게 먹고 있었는데요. 현재는 보온을 하지 않고 소분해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먹을 때 먹을 만큼 데워 먹고 있습니다. 이 밥 짓기와 보온하지 않는 것은 양호하게 실천이 잘 되고 있습니다. 물 절약하기는 설거지할 때 실천하려고 정했습니다. 조리를 할 때 기름을 사용한 조리기구나 그릇은 휴지로 닦아내고 씻으면 세제도 줄일 수 있고 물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 기름 묻은 조리기구나 그릇은 휴지로 기름을 닦아내고 설거지를 합니다. 또 조리기구나 그릇을 씻고 헹굴 때 그때그때 수도꼭지를 잠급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얼마만큼의 물 절약이 되는지는 측정해 보지 않아서 알 수는 없지만 물 절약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실천을 해보니 어떤 때는 제가 세운 것이기는 하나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실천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실천을 하면서 제가 설거지에 대한 반성을 했습니다. 그동안 나는 대충대충 설거지를 했구나. 설거지를 위한 설거지를 했다는 자각이 들었습니다. 식기류나 조리기구는 가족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 생각을 하며 설거지를 할 때 대충대충 하지 않고 정성을 다합니다.